자, 사강의 어, 삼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it is not only through our actions that 이라고 나왔죠. 요 it that은 나오면 우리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거 어, 염두해 두시고요. it that 강조 구문일 경우에는 it과 that 사이에 나오는 얘가 강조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지금 강조되는 건데 뭐야? Not only가 뭐뭐뿐만 아니라, 그죠? 그래서 through our actions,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뭐가? 우리가 can give, 줄 수 있는 거죠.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삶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데 그게 반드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뿐만은 통해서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Insofar as는 뭐뭐 하는 한 이란 뜻이죠. 뭐 하는 한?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한. 우리의 인생의 어떤 특정한 질문들을 대답할 수 있는 한. 뭐 responsibly니까 책임감 있게 라는 뜻이죠. Be responsible for 하면 뭐뭐에 책임 있는 이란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의 어떤 인생의 특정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책임감 있게 대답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어, 우리의 삶에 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행동을 통해서가 아니라. 어, 부연 설명도 갑니다. 우리는 can fulfill. 그래서 fulfill은 마- 어, 충족하다는 뜻입니다. 충족할 수 있습니다. 어, 요구를 말이죠. 근데 어떤 요구? 인생에, 우리의 존재에 대한 요구를 충족할 수 있어요. 근데 not only but also 나왔네요. As active agent, 어떤 적극적인 행위자로서가 아니라 뭐로? Loving human beings, 뭔가 애정어린 인간의 어떤 존재로서, 인간으로서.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말해줘. In our loving dedication, 우리의 어떤 애정어린 전념을 통해서. Dedicate는 어디 어디에 전념하다, 뭐 헌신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전념을 통해서. 근데 어디에 대한? Beautiful, 아름다운 것에 대한, 그 다음에 the great, 위대한 것에 대한, 또는 the good, 선한 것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애정어린 전념을 통해서, 즉 애정어린 인간의 존재로서 어 존재로서 우리는 우리 삶에 있어서 어떤 존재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다라고 여기까지가 그 내용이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지금 we can give life meaning. We can fulfill the demand of existence. 우리가 어떤 존재의 어, 요구, 즉 인생에 있어서의 의미를 어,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뭐를 통해서라기보다는 여기서 지금 말한 이런 actions, 이런 active agents, not only, not only 들어갔죠? 이거, 그러니까 행동을 행동을 함으로써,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함으로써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가 뭐 어, 뭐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만한, 그쵸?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만한 어떤 특정한 행동, 도전을 할 수가 있잖아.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금 플러스 알파로 여기에 방점이 있는 거야. 뭐예요? As loving human beings. 요거. Loving human beings. 그쵸? Loving dedication to the beautiful. 이렇게 뭔가 이런 것에 대한 인- 애정 어린 인간으로서, 그쵸? 음, 이런 것들에 대한 전념을 통해서 우리는 어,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요게 조금 더 애매하니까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Should I perhaps, 제가 어, 혹시 혹시 try to explain, 설명을 해야 되나요? 여러분에게 with some hackneyed phrase, 뭔가 그런 진부한 표현을 진부한 표현으로 제가 설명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그리고 왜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이 인생의 의미 인생의 make life more meaningful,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지, 어떻게 왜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내가 진부하게 좀 마- 어떤 뭐 진부한 표현을 사용해서 내가 여러분한테 혹시 좀 설명을 해야 돼요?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나왔죠. 지금 뭐야? Make life meaningful. 인생을 더 의미 있게 하는 얘는 뭐를 통해서 가능하다? Experiencing beauty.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거. 그쵸? 여기 있다 beautiful. 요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데 그거 내가 설명해야 돼? 라고 하면서 넘어갈게요. 어, I prefer to. 나는 차라리 택하겠어요. Confine myself to. 어, 뭔가 나를 국한시키는 방향으로. confine은 뭔가 한정시키다, 국한시키다는 것이거든요. 여기서 to 부정, 여기서 to는 to 부정사고요. 여기는 to는 전치사 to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만 올 수 있죠. 그래서 thought가 온 거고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 온 거고 둘이 다르게 쓰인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나는요, following thought 다음에 지금 뒤따르는 다음에 이런 사고 실험, 이런 생각 실험에 차라리 나를 국한시킬게요. 차라리 이 실험을 통해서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땡땡 어떤 내용이냐, 어떤 사고 실험이냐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magine, 상상해 봅시다. You are sitting in a concert hall and listening to your favorite symphony and your favorite parts of the sym- symphony resound in your ears and you are so moved by the music that it sends shivers down your spine. 이라고 나왔죠. 여기까지가 이런 여기 이 네모 박스 친 얘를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봅시다. 라는 겁니다. 근데 얘가 지금 주어 동사가 있는 완전한 절이 계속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절을 목적으로 받을 때는 우리는 그렇죠. 접속사 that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얘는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닙니다. 자, 다시 그러면 뭘 상상하냐? 우리가 앉아 있어요. 콘서트홀에 앉아서 listening to your favorite symphony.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교향곡을 듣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심포니, 교향곡의 bar는 막대를, 막대가 아니라 여기서는 그 마디를 가리켜요. 악보의 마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그 교향곡의 한 부분, 그 마디가 resound, 울려 퍼지는 거예요. 그쵸? In your ears. 여러분이 귀에 울려 퍼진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so, 그러면 여러분들은 너무나 so moved by the music. 그 음악에 의해서 moved는 감동받은 이라는 뜻이죠. 감동받은 나머지 그 결과 뭐 하게 돼요? 그 음악이 여러분들을 어, 그 음악이 send 보내는 거죠. Shivers. shiver 전율이에요. Down your spine. Spine은 뭐 척추. 그러니까 여러분 등골로 어 등으로 등골로 이렇게 막 전율이 쫙 돋는 거죠. 어 그런 너무나 감동을 받은 나머지 그 온몸에 전율이 쫙 돋는 이런 상황이 있다고 우리가 상황, 상상을 해봅시다 라는 거죠. 그래서 so that은 어 so 너무나 하면 너무나 so가 너무나니까 너무나 이거에서 뒤에 나오는 절하다, 주어 동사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콘서트홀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심포니 교향곡을 들으면서 어 막 거기에 막 지금 취한 거예요. 이때 now 자 그러면 imagine 상상해봐요. That 여기서도 it would be possible fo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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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가 지금 imagine의 목적어 절이고요. 그 목적어 절을 받는 접속사 that이 나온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imagine that it would be possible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음, to ask 요거는 가주어 to 부정사 to ask 이게 진짜 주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묻는 거죠. 여러분에게 in this moment 바로 이 순간 여러분들의 막 전율이 쫙 돋은 그 순간에 여러분들에게 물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한번 물을 수 있다라는 거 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상상해 보자는 거죠. 근데 뭐에 대해서 묻는 거야? Whether your life 여러분의 인생이 has meaning 의미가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바로 그 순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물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렇죠? 그때 저는 believe 믿습니다. 뭐를 믿냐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믿는 겁니다. 지금 believe 뒤에는 that이라는 이 절을 이끌어주는 목적어 이거를 믿는 거잖아. 이 목적어 절을 이끌어줄 수 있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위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that imagine that 뭐 또 있었죠? Imagine that 또 나왔죠? Imagine that 요게 제 접속사 that이었잖아. 근데 그게 여기는 지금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했을 때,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에게는 당신의 삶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물었을 때, 제가 말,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would agree with me. 저에게 동의를 할 거라고요. 그쵸? 어, 그쵸? 동의를 하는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한다면, 만약에 if니까 만약에 제가 declare 하면 언명하다, 즉 분명하게 말한다면, 그죠? 분명하게 말하는데 뭘 말하냐? 여기서도 that 이하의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agree 언명해요. 뭐를 언명해요? 뭐를 내가 분명하게 말해요? 그 목적어 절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그 declare의 목적어로 보시면 되고 이 that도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In this case, 이 경우에 여러분들은요, would only be able to give one answer. 어, 할 수, be able to니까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오직 한 가지의 대답만 할 수 있을 거라고, 음, 꼭, 어, 본다는 거죠. And, 그리고 it would go something like. 그것은, 그 대답은 다음과 같을 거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 It would have been worth it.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을 거라는 거죠. To have lived for this moment alone. 오직 이 한순간, 이 this moment, 이 한순간 하나만을 위해서, for, 위해서 살아왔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답을 했을 거라고. 고, 어, 이제 내가 이제 이렇게 말을 한다면, 언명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 맞아, 그럴 거야 라고 나에게 동의를 할 것이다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if절, if가 이끄는 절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요. 그죠? 만약 만약에 내가 이렇게 주장 언명한다면, 선언한다면 여러분들은 동의할 거예요 라고 요렇게 if절이 지금 뒤에 있고 주절이 앞에 있는 걸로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have been worth it이 나왔죠? 원래 be worth it 하면 어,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란 뜻이에요. 있다. 그런데 지금 would 다음에 have pp 쓰였죠? 지금 여기서는 상황을 가정한 거잖아. 그쵸? 어, 지금 어, 이런 상황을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을 거예요 라고 하면서 지금 가정하는 건데 어, 가정할 때 그 시제가 과거면, 과거의 사실을 가정하면 이렇게 would 뒤에 have 플러스 피피인 완료 형태가 옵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을 거야. 뭐였다면? 오직 이 순간 하나만을 위해 살아왔다면. 지금 여기서 해석도 to live가 아니라 to have lived가 왔어요. to 부정사는 보통 우리가 뭐뭐를 한다면이라는 어떤 미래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이렇게 과거에 그랬다면이라는 이 동사의 시제를, to 부정사의 시제를 과거로 우리가 만들어주고 싶다면 to 뒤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서 내가 오직 이 순간만을 위해서 살아왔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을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대답을 했을 겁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 it은 지금 가주어고요. 어, to have lived for this moment alone 여기까지가 진짜 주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래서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어, 지금 우리가 우리 인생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 그쵸? 어떤 우리의 존재의 어떤 그 요구를 충족하는 것은 뭐 이렇게 행동을 통해서, 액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적극적인 그 뭐야 행위자를 통해서뿐만이 아니라 이것도 그렇지만 플러스 알파로 but also니까 뭐 어디에 방점 있는 거야? 어떤 애정어린 인간의 존재로서 이렇게 아름다운 것에 대한 애정어린 어떤 전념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에 대한 예시로 너가 좋아하는 심파니 곡을 들었을 때 온몸에 전율이 쫙 퍼지는 상태에서 누군가에게 누군가 여러분에게 아, 당신의 의미 당신의 삶은 뭔가 의미가 있습니까? 당신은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나요? 라고 말했을 때 그 사람들은 전부 다 제가 오직 이 순간만을 위해서 내가 어, 살았다고 하더라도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라고 말할 만큼 어, 사람들은 이런 아름다움 뮤직 음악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삶의 의미를 행동뿐만 아니라 어떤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다. 플러스 알파로. 요게 이 글의 주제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요 밑에 부분이 조금 문장 구조가 복잡한데 궁금하시면 강의를 보고 이해가 안 되면 돌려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